이번 시간에는 우리 키보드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보드라는 거는 우리 컴퓨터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그런 입력 장치죠. 그래서 우리가 키보드를 통해서 문자가 됐든 기호가 됐든 숫자가 됐든 그런 것도 입력할 수 있고 커서 이동 같은 것도 할 수 있고 할 수 있죠. 이런 키보드는 이제 작동하는 방식에 따라서 기계식이 있고요. 멤브레인식이 있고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요. 멤브레인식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그런 키보드를 보고 얘기해요. 우리 기계식이다 멤브레인식이다 얘가 나눠지는 게, 얘는 키 밑에 이제 스프링이 들어있냐 아니면 고무 패드가 들어있냐 거기에 따라 두 가지 나눠지는 거예요. 기계식이 이제 안에 이제 스프링이 들어있는 거고요. 멤브레인식이 이제 고무 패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멤브레인식은 시끄럽지가 않습니다. 기계식은 그런데 스프링이 들어있기 때문에 또각또각 또각또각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기계식이 시끄러워요. 소음이 이제 많아요. 근데 멤브레인식은 이제 소음은 적고 가격도 저렴하고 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제일 많이 쓰는 게 멤브레인식이요. 요즘에는 이제 기계식 키보드를 찾는 사람도 있습니다. 기계식 이 키보드가 누를 때마다 느낌도 좋고 소리도 좋거든요. 시끄러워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기 때문에 기계식을 찾는 사람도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키보드는 이제 입력하는 방식에 따라서, 입력하는 모드에 따라서 이제 한글 자판도 쓸 수 있고 영문 자판도 쓸 수 있고 쓸 수 있죠. 그때 요 한글 자판은 크게 이렇게 이 벌식이 있고 삼 벌식이 있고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영문 자판은 우리 쿼티 자판이라는 것도 있고요. 드브럭 자판이라는 것도 있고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이런 게 키보드다라고 그냥 가볍게 보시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